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사업하는 유영입니다. 저는 Amway 제품이 좋아서 사용했는데요. 이 좋아하는 제품을 나와 같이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알리면은요, 매달 증가 평생 상속이라는 인세 수입이 된다고 해서 지금 즐겁게 Amway 사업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Amway를 어떻게 접하게 됐냐면요. 저희 아는 지인으로부터 이 Amway 제품을 전달받게 됐습니다. 근데 미팅을 듣는데 이거 안 하면 손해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쓰는 생필품 내가 써보고 알려야겠다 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Why Amway 나의 스토리를, 저의 스토리를 들려드릴 건데요. 한번 경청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요, 사남매로 태어나서 막내로 태어났어요. 그래서 엄마가, 저희 어머님이 학구열이 너무 좋으셨거든요. 그래서 공부하는 걸 좋아하고, 제가 피아노, 엄마가 하시고 싶은 게 피아노였는데요. 못 하셨대요. 그래서 그거를 저한테 해주시느라고 제가 원하는 거면 뭐든지 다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머리는 그래도 좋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엄마를 이용하기 시작했죠. 제가 피아노를 연습한다 하면 엄마가 모든 걸 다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연습할 때마다 제가 원하는 건 다 나왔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피아노도요, 비쌌는데 피아노도 그때 이제 브랜드가 다 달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맑은 소리가 나는 그 영 피아노가 있어요. 그걸 치고 나면은 엄마 묵직한 소리가 안 나. 이거 음악가의 스타일을 만들려면은 묵직한 소리가 나야 돼. 그러면 바로 피아노를 또 바꿔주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부유하게 자라고 너무 행복하게 자라서요. 저 잘난 맛에 살았습니다. 세상에 아무것도 어려운 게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결혼을 하려고 보니까 이제 나이가 들면 결혼을 하잖아요. 근데 어린 나이에는 내 잘난 맛에 안 하게 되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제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돈이 많으면 성격이 나쁘고요. 성격이 <laughs> 좋으면 또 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나는 기도만 하며 살겠다. 결혼은 안 해야겠다. 그러고 사는 중에 저희 박기루 사장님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분이요, 돈으로 모든 걸 다 해주시는 거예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 사람이다. 하나님이 나한테 이분을 보내주시려고 저를 이제까지 결혼 안 하게 했나 보다. 그래가지고 너무 행복했어요. 3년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우리 한국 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하잖아요. 3년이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쇼핑하는 거 좋아하고 문화 공연 보는 거 좋아하고 오페라 보러 다니고 친구들과 저렇게 행복하게 다니고 교회 생활하면서 쓰는 거 좋아해가지고요. 마셔 먹어 막 이래가지고 막 쓰고요. 그러고 다녔어요. 그러다가 제가 뭔가 부족하더라고요. 부족해서 아니다, 뭔가 채워져야 한다 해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육대학원을 졸업하고 그다음에 음악 시간제 강사를 하다가 기간제를 하다가 아, 이것도 부족해, 뭔가가 부족해, 부족해 하면서 있는 와중에 저에게 꿈이 있었더라고요. 저는 밑에 피아노 보시면 그 3억이거든요. 3억이 넘는데요. 그 피아노가 놔야고요. 그리고 저렇게 저택에서 지하는 나의 연습실이 꾸며져야 하고 모든 사람들이 와서 우리 집에서 즐길 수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차도 기사가 딸린 차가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저는 꿈이 있습니다. 저희 오빠가 군목에서 이제 제대하시고 그다음에 지금 개척교회를 하시고 계십니다. 근데 엄마의 기도가 너무 크셨는데 엄마는 이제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큰 오빠의 교회를 한번 개척해드리고 싶고요. 좋은 교회를 해서 모든 사람들이 진짜 요즘 너무 힘들어 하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교회에 와서 마음의 안정을 찾고 편안한 삶을 살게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저는 아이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센터를 하면서도 피아노 학원을 여러 번 하면서도 어려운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어려운 아이들이 너무 많은데 그 아이들이 자기의 재능을 펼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현명하신 부모님도 많지만 그렇지 않은 부모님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에게 이렇게 큰 저희 예술학교를 차려서 진짜 어려운 아이들은 그냥 무료로 그 재능을 개발해주고 싶고요. 그 다음에 돈 있는 분들은요, 부유하신 분들은요, 오디션을 봐서 크나큰 돈을 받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운영하는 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선교 여행하는 것도 꿈이 있거든요. 아프리카, 케냐, 탄자니아를 그때 갔다 왔는데 너무 아이들이 해맑더라고요. 가진 것 없어도 해맑고 그런 아이들을 보면서 그런 꿈을 꾸게 되고요. 이런 꿈들을 이렇게 꾸고 있는데 제가 만족을 하겠습니까? 만족이 안 되죠. 그래서 만족이 안 돼가지고 제가 알아보는 중에 그때 암웨이가 저희에 찾아옵니다. 그런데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요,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래요. 너무 끔찍한 말이었어요. 난 일하기 싫거든요. 저는요, 즐겁게 살고 싶거든요. 행복하게 살고 싶거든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일, 가고 싶은 곳 마음껏 아무 때나 자유롭게 살고 싶어요. 그런데 어떻게 일을 해야 돼요? 너무 끔찍한 거예요. 근데 암웨이에서는요, 나의 비전과 꿈을요, 이룰 수 있겠더라고요. 왜 이룰 수 있냐면요, 이렇게 훌륭한 암웨이는요, 휴먼 기업이고요, 친환경 회사고요, 기업가 정신이 쫓아라고요, 사업 기회가 주어지고요, 모든 사람에게 윈윈하는 사업이고 플랫폼 사업이고 시스템이고 팀워크입니다. 혼자서는 제가 피아노를 전공했지만 저희 콩쿨 나가면요, 내가 1등이 돼야 돼요. 내가 다른 사람과 같이 할 수 없어요.
혼자만 가야 하거든요. 우리 사회는 그런데 이렇게 윈윈하는 사업이래요. 그리고 세계 판매 1위 건강식품이고 공기청정기 세계 판매 1위고요. 그다음에 정수기 세계 판매 1위, 글로벌 top 5 cosmetic이고요. 미국 Consumer Report 1위 세제입니다. 이런 좋은 제품으로 우리가 성공할 수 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 도구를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암웨이에서는요, 고정적인 소비자를 확보할 수 있다면 나머지 걱정할 필요가 없대요. 그래서 나 걱정 안 하기로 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생필품이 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세수하고 양치하고 모든 게 생필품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소비자가 모든 사람이 다 쓰는데 안 쓰겠습니까? 그리고 저희에는요, 멘토가 있습니다. 사회에서는 멘토 찾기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서로 도와주는 시스템도 없고요. 그런데 여기에서는요, 이렇게 저희의 스폰서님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한국뿐이 아니라 외국에도, 미국에도 저희 스폰서님 덱스테거의 패밀리 그룹 저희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암웨이를 선택했습니다. 근데 이 안에는요, 놀라운 사실입니다. 멘토가 있고요, 스폰서님 계시고요, 시스템이 있고요, 팀이 있고요, 상속이 되고요, 선한 영향력을 우리가 끼치면서 할 수 있고요, 인세 수입이 가능한 사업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암웨이 도구로 성공하고 싶어서 Why Amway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꼭 성공해서요, 내년 회계연도 에메랄드, Go 에메랄드 Q까지 가는 사업자 되겠습니다. Thinking big 화이팅!